아이, 아, 그냥, 이씨.
철수 영희에서 광원이 여기 있으면 광원이랑 같이 가는 애가 고유 시간이고, 이 고유 시간과 철수가 바라보는 시간을 비교를 하게 되면 영희한테 2초 흘렀다면 얘가 봤을 때 10초가 얘한테 2초로 보일 수도 있다고. 느리게 갔다 그 얘기야. 시간 자체의 T값으로 따지면은 철수가 크게 나온다. 다음 광원에서의 빛의 속력을 물어봤는데 빛의 속력은 항상 일정하지. 얘가 지금 0.95에서 C를 쏜다고 해서 1.9C가 아니잖아. 그래서 빛의 속력은 얘와 얘가 서로 동일하게 나온다. 그럼 디귿에 철수가 측정한 B의 길이, 그 다음에 영희가 측정한 A의 길이, 서로가 서로의 길이를 봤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영희가 자기 길이를 보고 철수가 이 길이를 보는 거를 물어보는 게 아니야. 서로가 서로의 길이를 본다고. 영희가 얘를 보는 거고 철수가 이걸 보는 거야. 그러면 지가 영희 입장에서는 지가 가만히 있다고 가정하면 얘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다가올 거 아니야.
아이, 아, 그러네.
맞지? 얘가 0.8C고 얘가 0.9C인데 이거는 1C를 넘을 수는 없어. 맥시멈으로 1C라고까지밖에 할 수가 없어. 얘가 빛의 속도로 다가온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얘가 이걸 바라보면 이 길이가 수축돼 보이겠지.
네.
다음 거꾸로 철수가 이걸 바라봐도 어때? 길이가 수축돼 보인다고.
수축되고 있
근데 맥시멈은 몇이라고?
1.
1C라니까? 얘가 봐도 1C인 거고 얘가 봐도 1C인 거야. 맞지? 그렇게 되면은 얘네 길이는 서로 어떻다고 해야 돼? 같다라고 해줘야지 맞는 말이야.